저는 추현우.
전추선입니다. 오늘은 나루토 춤 대결을 할 건데 노래 없이 하기 대결이에요. 저는 연습을 많이 못해서 댓글로 누가 잘했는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합니다.
자, 저부터 할까요?
네.
안 내면 진 거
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.
아, 졌네.
그럼 제가 정할게요. 당신부터 하세요.
네.
저 갈게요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
끝 아닙니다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
아, 내가 이겼다. 자, 이제 저 차례입니다. 가주세요.
따따따따따따 we say away da away away da away today da away today today ah we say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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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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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
자, 이제 둘이서 같이 춰볼게요.
네, 여기 옆으로 가세요.
됐어요. 준비 시작.
뜨뜨뜨.
아, 잠깐만, 타임이에요.
네, 왜요?
이거 뒤로 가야 되니까 이거 어디에다 둬야 돼요?
요거 의자예요. 저 의자예요. 여기 됐다. 됐어요.
이제 뒤로.
여기가 선입니다. 여기가 선이에요. 여기로 선 가운데 됐어요. 뜨뜨뜨 뜨뜨뜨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뜨뜨뜨뜨 뜨뜨뜨뜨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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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뜨뜨뜨뜨.
뚜뚜뚜뚜뚜뚜.
자, 이제 누가 잘했는지
투표를 해주세요.
아니면 댓글로 남겨도 됩니다. 타임이에요.
저가 기침이 나. 그래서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바이.
굿바이.
구독, 좋아요,